자, 축포.
자, 치유폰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또 이렇게, 네, 이 4일차 무과금들을 위한 강장 영상인데, 바로, 이거는 아마 아시는 분들은 무조건 알 수밖에 없는 강장입니다. 바로, 후뱅 네이스 말고 네베스 선수인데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1카 오버롤 86입니다. 네, 저버롤이죠. 여기서 일단 89짜리 한 장 최저가로 구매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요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 않게 177에 구매해볼게요. 자, 이렇게 89짜리 구매해주셔가지고, 네, 바로 넣으면 됩니다. 일단은 어제 영상에서 좀 터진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일단 조금 한번 오늘 붙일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자, 오케이. 그 다음 바로 넘어가 볼게요. 91짜리 최저가로 또 구매해봐야겠죠. 91짜리 최저가로, 오케이. 자, 196만원. 196만원에 빠르게 또 구매를 했네요. 아, 지금 어제는 조금 중보롤이라고 볼 수 있었다면 오늘은 저버롤 느낌 나죠. 바로 가볼게요. 일단 3카 바로 가봐. 자, 우리 후백 네베스 한번 여기서 3카 한번 삐옥. 그렇지. 자, 그 다음은 이제 93짜리 매물 넣으시면 됩니다. 93짜리 매물도 진짜 가격 많이 올랐네. 보니까 이 정도 매물이 아니었는데 어제 어저께였나? 어저께 그 강화 이벤트에서 그런가 진짜로 가격대가 많이 올랐네요. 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뭐 저저번 영상도 그렇지만 미리 말씀드리는데 지금 제가 이미 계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계산기 밑에서 두들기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재밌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바로 4카 가볼게요. 자, 일단 네베스 4카가 한번 여기서 한번 원트 은카 한번 가보자. 삐옥. 그렇지. 자, 이제 이 다음은 어떻게 넣어야 되냐. 96짜리 한 장 넣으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뭐 최저가로 구매 안 하실 거면 90짜리 한 장이 더 나아요. 하지만 저는 간편한 강장을 원하기 때문에 이거 최저가로 넣을게요. 자, 여기 메시. 자, 이렇게 레이카르트까지 840만원에 최저가에 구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은카 원에 붙으면 쌀이득이거든요. 이거는 바로 가보자. 우리 후뱅 네베스 울버햄튼의 미드필더 후뱅 네이스 한번 해볼게요. 자, 네베스가 붙어갖고 네이스로 한번 돌아올라나. 은카가 뾰.
네, 자, 여러분 다시 이렇게 또 4카를 붙여가지고 은카를 한번 가볼게요. 지금 돈이 없는 관계로 조금 막 넣는 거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재정 부족이거든, 축포가. 자, 일단 바로 가볼게요, 은카가. 20에 은카 한번 가보자. 자, 여기서 네베스 한번, 은카 여기서 한번 느낌을 삐옥! 그렇지. 야, 그래도 붙었다. 자, 요런 식으로 보시면 지금 거래량 확실합니다, 이거. 지금 12시가 넘어가지고 지금 12시 34분이잖아. 그래갖고 지금 거래량 1회가 없는 거지. 거래량 1회밖에 안 되는 건데 최고가에 팔려요, 이거. 하지만 저는 7100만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재료값만 원트 기준으로 1600만원 정도 들었고, 여기서 7100만원에 팔린다 치면 5600만원, 그게 다 빼기 방금 1600만원을 빼보면은 이제 순이익이 나오겠죠. 그죠? 보자 보자 하면 4천만원 이득입니다. 네. 이거는 지금 계속 하셔도 한 3번 안에 붙으면 이득이니까 뭐 여러분들도 계속 계속 하셔가지고 꿀꿀꿀 빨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또 이틀 만에 붙였기 때문에 그래도 약간 재정 부족이 풀릴 수 있지 않나 싶은 마음이 듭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 4천만원 이득을 볼 수 있게 된 저버롤 강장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축~포였고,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빠이. 300명 가자!
자, 축포.